먹을 것도 많아요 지금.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활, 아이, 활 뭐 까짓 거 뭐 나 석탄 있어. 돌도 있고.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인가? 여기 아닌데. 어디가 들어가는 입구지? 입구가 어디긴 어디야? 내가 뚫으면 그게 입구지. 그치? 입구 뚫으면 그게 바로 입구죠. 오케이 오케이. 자, 조금 어두울 것 같으니까 밝혀줄 횃불. 디코 닉 좀 줘. 나중에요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제발 좋은 거, 제발. 와, 다이아몬드! 그렇지, 역시 승리의 달붕이. 아, 좋다. 행복하다. 오씨, 깜짝이야. 아헤이, 이건 좀 아니지. 횃불 F요? 아, 오, 오, 양손잡이. 와, 씨, 말도 안 돼. 아하, 상자에 너무 눈이 멀었어요. 상자에. 자, 쭉쭉 파줍시다. 오랜만에 마카니까 되게, 와, 다이아몬드. 그렇지. 야, 또 수능 1등급 맞은 달붕이. 다이아몬드 몇 개인지 예측을 할 수 있죠? 자, 이 냄새, 이 냄새. 자, 여기 요 두 개 다이아몬드 일단 4개 있어요. 일단 4개. 자, 이렇게 4개가 아니라 여기 밑에 4개 이렇게 숨어 있는 거야. 4개. 일단은 자, 아, 제발 신이시여. 대각선으로 4개 있는 거예요. 대각선. 자, 그래서 싹 파주면 봐봐, 내가 있다 했지. 자, 여기도 봐봐, 내가 4개라 했지. 역시 수능 1등급 달붕이 아직 그 실력 녹슬지 않았죠잉. 자, 하나딱 먹어줍시다. 그렇지. 아, 7개 좋다. 주변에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파줍시다. 더 있으면 좋지만 없네요. 오케이. 없으면 없는 대로 살죠 뭐. 한번 가봅시다. 자, 좀비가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. 하하, 너의 눈은 장식이냐? 장식이야? 장식이지? 그치? 아하, 내 친구가 당한데 구경하고 있어? 오케이. 자, creeper 없죠? 와, 다이아몬드 이게 몇 개야? 야, 잠깐만. 다이아몬드 7개. 자, 하나, 둘, 아, 셋! 헐! 야, 3개, 4개, 다섯, 여섯, 일곱! 봤지? 내가 7개라 했지? 야, 역시 지구과학, 여러분 지구과학 배우세요. 다이아몬드 개수 쉽게 맞춥니다. 어딘지는 못 찾고 그냥 개수 맞출 수 있다고? 허허허허. 7개. 와, 역시 달붕이는 운이 좋아. 더 있나? 더 있나? 아, 철이 있네 대신. 와, 좋았어. 오, 깜짝이야. 아, 오케이.
좋았어. 깔끔하게 보내주지. 한 번에 주님 곁으로 보내주죠. 와, 아, 잠깐만. 와, 8개야? 8개? 설마? 진짜? 에이, 하나 더? 하나 더? 1+1? 아, 아니네. 오케이. 와, 이래서 주변을 파야 돼. 주변을 안 팠어 봐. 못 먹었지. 아, 좋았어. 아하.